도 수비하기 위해서 달려 들어갑니다.
자, 또 돌아나갑니다.
1대1 대결.
돌아나갑니다.
네.
자, 반대쪽인데요.
자, 주민규 선수가 들어서면서
주맨. 반대쪽인데요. 주맨.
주민규 선수가 들어서면서 미친 골이 들어갑니다. 스코어는 2대0.
와! 이게 대한민국의 최고의 공격수, 최고의 포워드 주민규입니다. 와! 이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터닝슛. 유럽에는 할 수 있는 선수들이 만들어내는 골이거든요.
와, 주민규 선수의 그 클래스를 확인할 수 있는 미친 골이 들어갔습니다.
와! 지금 송범근 선수는 지금은 얼음됐어요. 볼 수밖에 없었고 이거 상상도 못한 골이거든요. 주맨입니다. 와! 보세요. 여기서 볼터치 지금도 약간 뒤로 갔지만 와, 이 순간적으로 터닝하면서 슈팅하는 거 보세요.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그러니까요.
세 명의 여성은 뭐합니까? 와! 지금 소지를 계속 입을 벌리고 있습니다. 말을 못하고 있어요. 와, 이 선수밖에 없거든요.
지금
회전율은 보세요. 제가 봤을 때는 당구 350대입니다. <laughs> 1000이에요, 1000. 와.
사실 이 골 들어가고 나서 이상윤 해설위원이 제 팔을 붙잡고 거의 전기의자에 앉은 것처럼 <laughs> 막 떨었거든요.
야.
엄청난 골을 봤습니다. 스코어 2대0.